동영상 강의의 원활한 재생을 위한 아쿠아 앤 매니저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다산에듀 홈페이지에서 고객센터의 일반 자료실을 클릭합니다. 아쿠아 앤 매니저 수동 설치 방법이란 게시물을 클릭합니다. 게시물 안에 있는 윈도우용 다운로드 또는 맥OS용 다운로드라 쓰여져 있는 설치 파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. 다운로드된 설치 파일을 실행하여 설치를 진행합니다. 이때 맥OS용의 경우 아쿠아 앤 에이전트를 애플리케이션 폴더로 드래그하여 설치합니다. 그리고 설치가 완료된 후 동영상을 실행할 때 업데이트를 해야 사용 가능이란 문구가 뜰 경우 앱스토어를 통해 업데이트하면 정상적으로 실행됩니다. 먼저 시청할 동영상의 강의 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동영상 실행 시 열리는 팝업 창에 아쿠아 앤 에이전트 열기를 클릭합니다. 이때 항상 이 유형의 링크를 열도록 허용을 체크하게 되면 다음 동영상 실행부터는 해당 팝업 없이 시청이 가능합니다. 프로그램 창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재생, 일시정지 버튼을 통해 동영상을 재생하거나 일시정지할 수 있습니다. 입력한 숫자의 값만큼 초 단위로 앞으로 또는 뒤로 건너뛸 수 있는 건너뛰기란이 있습니다. 재생 속도는 0.6배속부터 2배속까지 재생 속도를 정할 수 있습니다. 구간 반복은 해당 버튼을 누른 후 시작점과 끝점을 직접 조절하여 반복 재생할 수 있습니다. 스크린에 맞게 화면을 키울 수 있는 전체 화면 버튼과 볼륨을 조절하거나 음소거할 수 있는 볼륨 조절 라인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동영상 강의의 원활한 재생을 위한 아쿠아 앤 매니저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